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 주일을 맞이하여서 행복교회 행복기도원 주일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 주일 설교 제목은 여호와 닛시.
여호와 닛시.
네, 성경은 신약이 아니라 구약에 있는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 다 같이 찾으시고 찾으셨으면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아멘.
아멘.
네, 이제 어, 이번 주 주일은요, 어, 내일 모레가 추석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고유 명절 추석이라는 그 명절을 앞두고 있으면서 이번 주 주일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항상 주 예수님을 기뻐하고 주 예수님께 감사하는 그런 믿음과 생각과 마음과 몸이 되어서 행복교회 행복기도원에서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날씨가 구월에 그 이제 중반을 넘어서고 있는데, 아, 날씨가 아주 아직까지 좀 덥습니다. 그래서 아, 선선한 그 옷을 입고 나왔는데요. 이제 어저께는 종일 또 행복교회 행복기도원 그 주일 예배를 위해서 집에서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집에서 묵상을 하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 이번 주 주일 예배 설교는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요? 그렇게, 어, 했는데, 어, 어저께 말씀을 받은 게 아니라 이 한 주간, 한 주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를 묵상하게 하셨어요.
아멘.
어, 제가 이제 그 요게, 요게벳의 노래라는 그런 그, 그 노래를 이제, 이제 찬양인데, 어, 그 찬양을 들으면서 아, 뭔가 좀 출애굽기를 이렇게 묵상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말씀을, 어, 이렇게 쫙 폈어요. 피고서 출애굽기를 이제 이렇게 묵상하게 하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면서 출애굽기의 말씀에, 음, 여러 가지 말씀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딱 언어가 핵심적으로 딱 눈이, 눈에 들어오는 게 뭐였냐면 여호와 닛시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 주일 설교 제목은 여호와 닛시로 잡았고 또 그 이 설교 제목에 해당하는 성경의 말씀은 신약이 아니라 구약에 있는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있는 말씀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십오 절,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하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는 모세가 제단을 쌓는데 그 제단을 쌓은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호와 닛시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 히브리어로 닛시라는 뜻은 뭐냐면 깃발. 왜 하늘에서 이렇게 막 대한민국 태극기가 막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면은 그, 그 태극기를 보고 깃발에서 흔들린다 이러잖아요.
아멘.
그래서 그, 그 깃발을 말하는 닛시는 깃발이라는 히브리어고, 그리고 신호용 장대라는 뜻인데요. 어, 여호와 닛시 그러면 여호와는 나의 깃발. 여호와 닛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그래서 여기서 깃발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승리, 소망 이런 뜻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애굽 나라의 그 바로 왕으로부터 애굽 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노예 생활을 뭐 앉아서 뭐 가만히 앉혀놓고 밥 줍니까? 그냥 채찍을 내리치고 일을 안 그래도 힘든데 또 채찍을 내려쳐서 더 일을 열심히 하게 하고, 응? 너무너무 힘들게 그렇게 어, 애굽 나라의 애굽의 왕과 그 애굽인들에게 응? 종살이를 하고 노예로서 착취당하고 너무나도 고생, 어, 고생이 심한 그런 모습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사랑하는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응? 애굽의 그 힘든 나라, 노예 생활하는 그 힘든 애굽의 나라에서 나오게 해야겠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애굽 백성, 애굽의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온 거를 출애굽이라 그러잖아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출애굽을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어, 가게 그 모세를 지도자로 해서 이렇게 애굽 백성들을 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라는 그 지도자를 통해서 광야 땅을, 가나안을 가기, 가기 전에 광야 땅을 가는 것입니다. 그 광야 땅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가기 이전에 그 광야 땅은 척박하고 물이 없고 배고프고 힘든 그런 광야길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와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기도 했고, 왜 우리가 음? 애굽 나라에서는 물이 없어서 고생하지 않고 그랬는데 응? 모세가 응? 우리를 출애굽시켜가지고 그냥 응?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한다 그러면서 우리를 왜 이렇게 고생을 시키냐 이러면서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배고프고 힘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한 그 과정의 길에서 하나님께서 늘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런 사랑과 은혜의 과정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 모세가 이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요, 이제 그 아말렉, 아말렉이 어, 군, 자기네 그 군대를 일으켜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투가 일어나는 거예요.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싸움이 일어났을 때 어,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어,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아말렉 그 군대 전투에서 네가 전두지휘해서 싸워라 라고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서 뒷자리에 앉아서 편안하게 그냥 구경만 하고 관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을까요? 높은 산 꼭대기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요? 모세에게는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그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로 올라갈 때 아론과 훌도 같이 갑니다. 그래서 산 꼭대기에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갈까요? 하, 아말렉 그 군대들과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전투가 있는데 이 전투를 어떻게 하면 승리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이겨낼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하고 또 승, 저, 싸움의, 싸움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고 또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사오니 여호와 하나님께 그 승리, 승리의 전투를 응? 이겨낼 수 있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자. 그런 믿음의 발걸음을 한 걸음 두 걸음 떼면서 산꼭대기로 올라간 것입니다.
아멘.
그랬을 때 산꼭대기에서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정말 전쟁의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의지하며 모세는 산꼭대기를 올라갈 때 지팡이를 가지고 올라갔다 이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지팡이를 가지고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아버지, 아말렉 군대 전투와 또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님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정말 이 싸움에서 이기면 이스라엘 민족이 보존이 되는 것이고, 이 싸움에서 승리를 하지 못하고 패배하면 이스라엘 종족이 없어지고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어, 모세는 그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이제 지팡이를 들고 지팡이를 들고 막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모세의 그 지팡이가 올라가진 이 팔을 보고 이 산꼭대기 아래에서는 아말렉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의 군대 여호수아가 막 싸움을 합니다. 전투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모세의 지팡이가 올라가 있는 이 팔을 보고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믿음으로 막 싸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힘을 내요. 그랬을 때 힘을 냈을 때 이 여, 이 모세의 지팡이가 올라가 있는 이 팔을 보고 아말렉 군대와 싸, 싸울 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군대는 어떻게 할까요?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러고서 또 이스라, 이, 이 모세가 이 팔을 들고 지팡이를 들고 이렇게 하면 이제 너무 팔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는 아론이 팔을 이렇게 한번 들어줍니다. 그리고 또 이, 이쪽도 왼쪽의 팔도 또 훌, 훌이라는 인물이 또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이 모세가 팔을 들고 계속 있으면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힘드니까 팔이 이렇게 내려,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해요? 아말렉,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대를 막 또 무찔러가지고 또 그 이스라엘 백성 군대가 승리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아말렉 군대가 어, 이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의 팔이 지팡이가 하나님께 올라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 군대가 승리를 하고, 또 모세의 그 팔의 지팡이가 이렇게 너무나도 힘들어서 이렇게 내려올 때는 아말렉 군대가 승리를 하고, 이렇게 어, 그 전투에서 막 승리의, 승리와 패배가 막 오락가락하는 그런 전투의 현장을 모세가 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지팡이를 들 때 이 지팡이는 이 지팡이가 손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께 향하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전쟁의 승리는 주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투를 하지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이 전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간절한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세의 팔에 들려있는 지팡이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지팡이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기도의 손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전 세계가, 대한민국이 확진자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 또 심하면 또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하고, 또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이거, 이것이 하나의 전투의 현장의 삶이 되어서 지금 곳곳에 정말 이 먹고 살아가는 이 일들이 막 어려워져 가고 있고, 또 자영업자들은 그냥 줄도산하고 있고, 곳곳에 이렇게 다녀보면 멀쩡하던 그 장사하는 그 매장들이 여기도 문 닫혀 있고 저기도 문 닫혀 있고, 문 닫혀 있는 곳이 수 아주 많게 늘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멘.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응? 또 마트에 가보세요. 마트에 가보면 세상에 어제, 어제, 어제 과거의 그 물가가 아닌 것입니다. 정말 과일 하나를 살려고 해도, 야채 하나를 살려고 해도, 계란 한 판을 살려고 해도 과거의 그 물가가 아니라 그냥 물가가 너무나도 인플레이션, 하이 인플레이션이 돼가지고 비싸고, 응? 그거를 살려면 정말 지갑에 돈은, 돈은 홀쭉하고 물가는 너무 비싸고, 응? 또 하다못해 또 실직자들도 많이 늘어나서, 응? 정말 나라에서는 재난지원금으로 지금, 어? 추석, 추석 이전에 쓰게 그렇게 오 차 재난지원금을 그렇게 지급하고 있는 현상이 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랬을 때 정말, 응?
보이지 않는 전쟁, 전투의 삶인 것입니다. 삶의 현장이 전쟁이고 전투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실직자들이 많이 늘어나서 그 사람들이 당장에 수입이 없고 또 실직이 안 했다고 하더라도 아주 사람들이 너무나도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고 피곤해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도 힘들다, 저 사람도 힘들다, 정말 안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삶이 힘들고 삶의 현장이 전투인 그런 세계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랬을 때 여호와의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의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모세가 모세에게 들려든, 들려든 그 지팡이를 하나님 아버지께 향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삶의 현장에서 정말 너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우리 모두가 힘들다고 하는 이 삶의 현장에서 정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사랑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투의 현장에서 승리하게 주신 것처럼 우리도 이 삶의 현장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방역의 이 현장에서 이 약한 것들, 이 약한 병들을 물리치게 해서 주시고 또 실직에서 벗어나게 해서 주시고 또 우리가 아버지님 삶의 현장에서 너무나도 힘든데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하며 살게 해서 주시옵소서.
아멘.
삶을 이겨내고 삶을 극복할 수 있게 해서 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모세의 지팡이가 들린 그 손처럼 여호와 하나님, 전적인 전능의 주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에 모세의 지팡이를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이 승리라는 것은요, 이 승자가 이길 승이고 리자는 이로울 리입니다. 그래서 전투에서 승리해서 이로움을 이득을 취한다, 이런 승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신앙인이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 아말렉과 싸우라.
아멘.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이렇게 모세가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에서 말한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군사를 이끌고 가서 아말렉과 싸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주변 가장 높은 언덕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모세가 뭐라 그랬냐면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지팡이.
아멘.
우리가 그 시험, 시험 문제 막 시험 공부할 때 막 언더라인 한다 그러고 뭐 별표를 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팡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전쟁에서는 지휘관은 주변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 지휘했던 것, 지휘를 한 것입니다. 그것처럼 모세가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서 지휘하는데 그가 이, 이것은 모세가 지휘한, 지휘하러 올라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모세의 손에 들고 있는 지팡이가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이 지휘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모세가 그 언덕 높은 곳에 올라가고 이 언덕 아래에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 군대들이 전투를 막 하고 싸우고 막 그러는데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 높은 곳에 언덕 높은 곳에 올라갔지만은 이, 이 전투를 지휘하는 것은 모세를, 모세를 통해서 모세의 지팡이에 권능을 주셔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전투를 지휘하셨다는 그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의 현장에서 어렵고 힘들고 삶의 그 전투를 벌일 때 우리가 싸우는 것 같지만은 우리의 기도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또 싸워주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승리를 이끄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기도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삶의 현장에서 싸워주시고 승리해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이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모세가 정말 그 팔이 그냥 하나님 아버지께 지팡이를 들고 이렇게 계속 기, 기, 기도를 하고 또 이 아말렉 전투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전투를 하고 그럴 때 모세의 팔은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팔이 이렇게 내려올 때는 아말렉 전투가 이기고 또 모세의 팔이 이렇게 올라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지팡이가 하나님을 향할 때는 기도의 손이 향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다가 아말렉 전투가 이겼다가 이렇게 전투 현장의 삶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우리의 인생의 삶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삶이 항상 승리의 삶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할 때는 하나님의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가는 것처럼 정말 세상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게 먹을 것이 양식이 계속 공급이 되어서 먹을 거 먹고 또 입을 거 입고 또 할 일들을 하고 이러면서 은혜 속에 삽니다.
아멘.
세상은 살기 힘들지만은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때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려온 것처럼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원망과 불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인간은요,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안 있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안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안 있잖아요. 그러면 교만이 들어옵니다.
아멘.
교만이 들어오면 또 목이 곧아지고 목이 뻣뻣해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 언제 도와주셨나 잊어버리고, 아유 내가 내가 잘나고 내 힘으로 내가 먹고 사는 거지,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속에 안 살아요. 믿음이 떨어져요. 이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막 이런 것들 막 또 막 사업을 했는데 막 사업이 실패를 해요. 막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
그랬을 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전투와 싸워서 지는 것처럼 삶에 또, 또 실패가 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우리는 정말 여기에서 교훈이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고 의지하고 모세의 지팡이의 그 믿음의 지팡이, 하나님께 향하는 그 기도의 지팡이, 정말 그, 그 기도의 그 힘, 하나님께서 전투, 전투에서 승리하게 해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모세가 끝까지 아론이 손을 또 팔을 받쳐주고 또 훌이 또 이 팔을 받쳐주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모세의 그 지팡이를 하나님께 향하고 계속 이렇게 어? 아론과 훌도 도와주는 그 믿음의 힘으로 하나님께 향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언덕 아래에서 싸운 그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로 갔던 것입니다. 그 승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움을 잘해서였을까요? 또 아말렉 군대가 싸움을 못해서였을까요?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 힘, 권능, 주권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의 그 전투에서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그 지팡이는 하나님 아버지께 향하는 믿음의 지팡이였고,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지팡이를 아론과 훌을 통해서 이렇게 붙들어 주시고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 전투에서 승리한 것처럼 우리의 삶도 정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고, 또 이렇게 사업을 하면 또 사업이 안 돼서 힘들고, 또 실직자들이 많고, 어? 또 그래서 나라에서 재난지원금을 받아서 그 돈을 쪼개서 쓰고 어렵게 힘들게 사는 그런 삶의 전투 현장에서 살고 있는 현실이지만은, 싸움의 전투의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여호와 닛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모세의 그 믿음의 지팡이, 하나님이 이겨주시는 승리의 지팡이의 힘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에서 어렵고 힘들 때 더욱더 누구를 믿고 의지해요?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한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절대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과 인간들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십자가 구원의 주 예수님을 보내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의 전, 전투의 승리를 이끈 것처럼 모세의 지팡이가 하나님께 향했던 그런 믿음의 그 강력한 그 믿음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승리, 전투, 싸움의 주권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고, 또 그 싸움은 우리가 싸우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여 주셔서 삶의 현장에서 모든 어려운 것들을 물리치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물리치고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전지전능하신 힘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행복교회와 행복기도원과 대한민국 국민들이 되고 세계 인류 평화에 기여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이 다 되어서 여호와 닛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여호와는 우리의 승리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멘.